음, 안녕하세요. 음성댁입니다. 오늘 메주들이 건조가 다 돼서 간장 담으려고요. 음, 그래서 제가 올해 음, 다섯 번 콩 삶아서 띄워봤는데요. 음, 여기 보시면 이제 잘 안 뜬 메주예요. 얘네들이. 아, 요 내장만 빼고요. 어, 얘는 잘 떠서 지금 맛있는 음, 간장향도 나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메주 향으로도 메주가 잘 띄워졌는지 또 덜 띄워졌는지 아니면 조금 회복 불능하게 안 띄워졌는지 <laughs> 그거를 구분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메주가 잘 띄워지면 어, 초기에는 시큼한 향이 나다가 그 다음에 한 사십팔 시간 정도 지나면 암모니아 향이 나고, 어, 그리고서 또 메자라 건조 중에 이제 간장 향도 나면서 또 달큰한 간장 향이 나는 그런 메주가 되는데요. 그거는 결국은 초기에 어, 고초균을 많이 예, 어, 생겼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어, 향이 달라지더라고요. <coughs> 그래서 고초균이 초기에 어, 삼십팔 도, 사십 도를 이제 맞춰주면서 고초균이 많이 증식한 메주는 음, 이제 달큰한 간장향이 나는 음, 그런 메주가 되는데, 어, 고초균이 잘 못 붙은 메주는 그런 냄새가 안 나고 시큼한 향이 예, 오래 갑니다. 특히 이 메주가 어, 한 이십 일 정도를 계속 시큼한 향이 났어요. 그래서 이 차 띄움을 통해서 어, 이제 그 냄새는 사라졌는데요. 그래도 아주 잘 띄운 메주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뭐가 원인이었을까 이제 곰곰이 생각하니까 요 메주는 첫 번째 콩이 예, 해콩이 아니었나 봐요. 어, 저희 신랑이 강매를 당해 갖고 백태랑 서리태 한 발씩 가져왔는데, 음, 어, 이 콩은 좀, 음, 묵은 콩인지, 예, 벌써 씻을 때 알 수 있거든요. 물에 담그면 벌써 콩의 껍질 부분에 사포닌 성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 거품이 많이 납니다. 근데 거품도 안 나고 또 끓일 때도 어, 달큰하거나 또 구수한 향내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원인은 음, 맛없는 묵은 콩 같기, 음, 묵은 콩이다 라고 볼 수 있고, 또 뜸을 오래 들였어요. 그랬더니 한 1시간 넘게 제가 딴 일 하느라 그랬더니 콩이 수분을 많이 머금어 갖고 굉장히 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메주가 어, 뒤집어주고 뒤집어줘도 잘 안 마르고 내내 축축해 있더니 고초균이 많이 안 피더라고요. 어, 정상적인 어, 메주는 이렇게 뒤집어주면 또 겉면이 마르고, 그러면서 또 겉면에 붙어있는 고초균들이 안으로 파고 들어가고 또 그런 식으로 수분을 찾아서 들어가야 되는데, 어, 내내 막 질척하다 보니까 어, 그 고초균들이 붙긴 붙었는데 그냥 겉면에만 있다라는 어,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그러더니 내내 시큼한 향만 나고 어, 메주가 잘 안 떠지더라고요. 아이, 이거 망쳤다 그러고서는 <laughs> 조금 어, 속상해 했었는데, 어, 그러면 이 차 띄움을 어, 한번 해보자 해서 요번에 얘는 한 일주일 정도로 해봤어요. 한 삼십오 도 정도 이 차 띄움은 어, 그 정도로 해서 어, 띄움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살짝 이제 암모니아 향이 조금, 아주 조금 나면서 어, 시큼한 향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매주 띄우는데 시큼한 향이 난다 그러면 이 차 띄움을 통해서 어, 다시 한번 어, 띄워서 이제 띄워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아예 별 냄새가 안 나요. 참 희한한 메주다. 어떻게 메주를 띄워도 이렇게 에, 향으로 또 느낄 수 있고 다 다르게 띄워지는지 참 또 띄우는 게 재밌습니다. 잘 되면 기분 좋고 안 되면 또 이게 왜 그렇게 될까 또 원인 분석도 해봐야 되고요. 똑같은 실수를 안 하려면. 어, 얘 같은 경우는 어, 초기에 고초균이 엄청 많이 붙었어요. 어, 작년에 어, 제가 전기요 깔아서 덮어 갖고서는 띄운 방법으로 그렇게 해서 어, 띄운 건데요. 이십사 시간 정도 됐을 때 고초균이 뭐 엄청나게 많이 붙었더라고요. 그러더니 얘는 음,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발효의 핵심은 고초균이다 라고 어, 찍은 영상이 있는데요. 어, 그 암모니아 냄새가 난다는 건 고초균이 많이 붙어서 걔네들이 이제 단백질을 분해하는 능력이 우수해요. 어, 그게 또 이제 메주의 맛을 결정 지어주는 큰 역할을 하고, 또 건조 중에 매달아서 건조하면서 또, 어, 뭐를 곰팡이들, 곰팡이들도 붙고 요렇게 이제 환곡도 증식이 되고, 그러면서, 어, 다양한 곰팡이와 또 효모, 고초균의 합작품이 메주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고초균을 많이 붙여서 어, 고초균들이 이제 단백질을 분해를 많이 해주면 어, 그게 이제 맛있는 간장향으로 나고, 또 나머지 곰팡이나 또 효모, 또 요런 황구, 또 어, 흑국균도 있는데, 예, 요렇게 이제 짙은 갈색, 얘는 흑국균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애들이 어우러져서 어, 달큰한 향과 함께 예, 간장향을 이제 만들어주는 음, 그런 메주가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그래도 어, 이 차 띄움을 통해서 조금 회생을 시켰습니다. 근데 얘는 음, 약간의 에, 치즈 향하고 뭐 캐러멜 그런 향이 나요. 간장향은 사실 잘 안 나. 이게 별로 안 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치즈 향이 나지? 그래서 신기해 갖고 조금 덜 말랐을 때 얘네들을 다 쪼개봤어요. 그때 지금 아내가 어, 이런 상태로 됐는데, 어, 요렇게 짙은, 음, 거의 뭐 검정에 가깝게 보이는 게 어, 미생물들이 이제 효소를 만들어내서 요 콩들의 영양 성분들을 먹기 위해서 녹여내는 점액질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효소는 어, 미생물들이 이 콩을 먹기 위해서 어, 자기네들이 몸에서 만들어내는 물질입니다. 그러니까 촉매 단백질이라고 해요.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음, 그러니까 사람의 침과 같은 거죠. 그래서 침에서 어, 음식을 먹고 씹으면서 침과 함께 넘기면 위산이 나와서 또 녹여주는 것처럼, 그래서 걔네들도 그런 어, 물질들을 만들어내서 어, 콩을 분해를 하고 어, 녹여서 어, 점액질 성분을 만들어서 이제 녹여내면 요렇게 예, 분해가 되면서 농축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까만 부분들은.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짙게 요 표면이랑 어, 있어야 되는데, 예, 이 메주는 사실 그런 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요거를 어, 덜 말랐을 때 뜯어 먹어 보니까 여기서 치즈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치즈 맛도 나는구나. 그래서 이 발효, 어, 미생물들이 발효시켜주는 게 어떤 온도이냐 또 어떤 조건이냐에 따라서 어, 막 변화무쌍하게 확확 변하니까 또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해요. 그래서 어, 얘네들은 이제 간장용으로 담으려고 하는데, 그래서 메주를 어, 지금 또 말리고 거의 다 완성이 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한번 향을 맡아보시고 어, 내 메주는 시큼한 향 나는데 그러면 한 번 더 어, 띄워서 건조를 시켜서 담으시는 게 에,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참, 아, 제가 이제 메주에 대해서 작년부터 올해 또 공부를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 자료도 보고 또 영상도 보고, 어, 그러면서 또 이제, 어, 소금에 대해서 어, 공생농법 하시는 김용현님이라고 계시는데, 어, 유튜브 영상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발효 전문이신지, 어, 전문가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 영상을 참 많이 봤는데, 어, 소금물, 어, 에 대해서 어, 말씀하신 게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메주 담을 때 항상 볶은 소-, 맛있으라고 볶은 소금을 썼는데, 음, 그, 그분 말씀에 의하면 소금은 산성, 그리고, 어, 볶은 소금이나, 어, 끓은 물에 소금을 넣어서 녹이면, 어, 알칼리로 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왜 알칼리 소금을 만들어서 장을 담아야 되지? 또, 어, 그게 또 궁금해요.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왜? 뭐 때문에? 또 그런 질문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면 또 궁금해서, 어, 또 다른 자료도 찾아보면 또 명확하게 답이 없는 것들이, 어, 메주는 꽤 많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어, 토양, 어, 제가 농사를 지니까 토양에 대해서, 어, 생각하다 보니까, 아, 토양도, 어, 중성, 약알칼리, 어, 약산성, 어, 그런 토양에서 피에이치 한 오 점 오에서 육 점 오, 어, 그 정도에서, 어, 작물들이 잘 자라거든요. 어, 그거는 미생물들에게 적합한 환경이라는 거죠. 산도. 어, 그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아, 그러면 여기도 지금 많은 균들이 붙어 있잖아요. 고초균도 있고 황국도 있고 또 이름 모를 곰팡이들도 있고, 또 여기 보시면 또 요렇게 황국과 또 곰팡이, 요렇게 하얀 점점점점 요런 애들은, 어, 제가 좁쌀 곰팡이로 알고 있어요. 또 요렇게 하얀 거는, 어, 분곰팡이 같고, 어, 요런 것들이 또, 어, 공기 중에 또 환기시키는 과정에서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는 이제 곰팡이들이 또 요렇게 붙어서 증식을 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어, 중성, 어, 또 약알칼리 그런 환경에서, 어, 잘 사는, 어, 미생물들입니다. 미생물들은 거의 그 정도 산도에서, 어, 잘 살 수 있거든요.
뭐 이제 소나무나 뭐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또 산, 산성인 땅에서 자라는데 그거는 예외이고, 어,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 얘네들 미생물들이 중성, 음, 약 알칼리에서 잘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소금물을 약 알칼리로 마-, 알칼리로 만들어라. 어, 어, 그렇게, 에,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소금물을, 어, 이제 끓인 물에 녹이시거나 볶은 소금을, 어, 쓰세요. 그래야지, 어, 미생물들이 계속, 어, 소금물에 담기는 이제 소금물이 서서히 배어 들어가면서 어, 이제 젖산균도 활동을 하고 또 내염성 효모도, 어, 활동을 하면서 얘네들이 또 향을 내주고 알코올 발효를 통해서 향도 내주고 또 요런 농축된 어디 갔어? 어, 요런 부분에서 또 장이, 장맛이 우러나는 거거든요. 요 짙은, 음, 농축된, 어, 요 부분에서 또, 어, 간장 색깔도 나오고 맛도 나오고, 예, 그렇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내부 발효를 통해서, 어, 그렇게, 음, 맛들이 우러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알칼리 소금, 음, 그래서 장 담그실 거면, 어, 꼭, 어, 끓는 물에 소금을 녹이시던지, 예, 볶은 소금을, 어, 쓰시라. 예, 그것도 중요 팁일 것 같아요. 그래야지 얘네들이 그 소금물에서 잘 살고 또, 어, 삼 차 발효와 함께 숙성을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메주에 대해서는 말씀드리려고 하면 진짜 막 두 시간, 세 시간도 뭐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음, 지루할 것도 같고, 어, 이제 영상을 찍다 보면 그런 부분들이 또 부담도 돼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제, 이제 메주를, 어, 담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메주를 사실 이렇게 쪼개는 게, 어, 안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제가 이 메주가 잘 안 떠갖고 궁금해서 다 쪼개 본 건데 얘네들을 다시 실로 꽁꽁 묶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자루에다 넣어갖고, 어, 담아 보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쪼개서, 어, 다시 붙여갖고 건조를 시키면 이렇게 곰팡이들이 많이 핍니다. 어, 곰팡이들은 호기성이라 이렇게 틈이 벌어지면 공기 순환이 잘 되니까 이렇게 이제 많이 환국도 더 증식을 많이 하고 그러면서 또 흑국균도 이렇게 피고, 어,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안 쪼갠 메주는, 어, 안에가 지금, 어, 이렇게 또 보시면, 음, 하얀 곰팡이도 자리를 잡고 이러고 있는데 이렇게 쪼갠 거보다는 덜 피더라고요. 아무래도 공기가 조금 덜 들어가니까.
그래서 지금 메주들은 어, 요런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어, 왜 쪼개는 게 안 좋느냐, 또 그 부분도 말씀드려야겠네요. 어, 소금물에 담기면 메주는 염도가 거의 없잖아요. 그러면은 어, 뭐 십팔이나 이십 정도의 염도로 담으면 이제 서서히 소금물이 배어 들어가면서 어, 요 안에는 아무래도 어, 한 이십 일 정도 지나면 요 안에까지 어, 다 소금물이 배어 들어갈지 그거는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러면서 요 안에는 염도가 야, 음, 낮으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내부 발효가 시작된다고 해요. 이제 젖산균이 움직이고 또 내염성 효모가 어, 활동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삼 차 발효와 함께 숙성을 시키는데, 이렇게 쪼개 놓으면 그 발효와 숙성이 이, 안 된대요. 왜냐하면 이십 도 소금에 음, 요 메주를 담그면 웬만한 균들은 다 죽습니다. 어, 염도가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살균의 뭐, 목적도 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쪼개서 메주를 담는 건, 어, 맛을 내는 데 있어서, 어, 굉장히 안 좋다. 근데 할 수 없이 올해는 이게 또 다 쪼개 갖고, 음, 어쩔 수 없네요. 그래서 꽁꽁, 음, 실로다가 묶어서 저 자루에다 넣어서, 어, 조금 최대한, 음, 만들어 보려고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에, 이렇게 됐는지 겉에서 보면 막 뽀얗게 핀 것 같잖아요. 근데 아무 냄새도 안 나고, 어, 별로입니다. 잔뜩 이렇게 흙국만, 어, 잔뜩 폈어요. 그래서 뭐 간장용이라서, 어, 조금은 덜 걱정이 됩니다. 어, 이런 메주로, 어, 장을 담으면 간장은, 아니 저기 된장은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맨날 이런 상태로 담았기 때문에 제 된장이 맛이 덜하다, 어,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예, 간장은 맛있으니까, 음, 괜찮을 것 같은 <laughs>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영상은 일단은, 어, 어, 향과 또 소금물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지금 이제 메주를, 어, 넣어 볼게요. 이제 메주를, 어, 실로 묶어서 이렇게 자루에 담았습니다.
아, 그리고 요 검은색 거-, 서리태 메주는 제가 어간장만 담다 보니까 또 직간장이 내년이면 또 부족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그냥 순수 소금물입니다. 그렇게 해서 황태 한 마리 넣고 표고버섯 넣고 또 아, 다시마, 다시마 넣어서, 어, 우리고 있는 중이에요. 요거 만들어 둔 지가 한 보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끓는 물에다가 소금 넣어서 녹이고, 올해는 소금을 안 볶았어요. 그래가지고 녹여서 이제 찌꺼기 가라앉혀 갖고 넣어놓고서 이제 숙성시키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장 담으실 거면 미리 이렇게 소금물 만들어서, 어, 이렇게 냉침법이죠. 차가운 물에 넣어서 우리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면 더 맛있는, 어, 직간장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리태 메주는 여기다 담으려고 그러는데 이게 간장물이 아무래도 많겠네요. 그래서 제가 한 다섯 배 정도 담았어요. 한 마리인데, 어, 다섯 배면, 어, 한 마리 팔 킬로그램니까, 어, 근데 저 콩이 구 킬로그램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 오구 사십오. 그래서 한 사십오 리터 정도 소금물을 끓였더니 항아리가 없어서 지금 여기다 넣어놓고 나머지 소금물은 여기다 이제 넣어놓고선 아무래도 요게 또 어, 햇볕에 쫄잖아요, 소금물이. 그러면서 이제 쫄면은 또 보충해주고 보충해 주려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번에 두 번째 띄운 메주는 잘 떠서 어, 건조가 다 돼서 지금 한 담아 놓은 지가 열흘 정도 됐어요. 그랬더니 이제 소금물을 많이 머금었는지 맷덩어리는 가라앉고 또 저기 저렇게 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항아리가 작더라고요. 그래서 이 깨진 항아리를 또 다시 이렇게 땜빵을 해갖고 그랬더니 이제 안 새네요. 그래서 이제 두 군데다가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게 뭐 황태 머리도 있고 표고도 있고 황태도 있고, 그래서 이제 조금 그래도 숙성이 됐는지 뭐 짧은 기간이지만 약간 액젓 맛이 조금 줄었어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담겠습니다.
맛있게 숙성되라. <laughs> 그래서 여기, 어, 콩물하고 담았던 거를, 어, 여기다 다 같이 합쳤어요. 그래서 두 군데다 나눠서 여기는 이제 메주가 다섯 덩어리, 예, 담겨 있고요. 여긴 또 이렇게 이제 맛있게 익히고, 얘는 아이고야, 아, 예, 예, 메주 넣으면 넘칠 것 같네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덜고, 음, 이렇게, 예, 담았고요. 그리고선 여기다가 이제 집간장을 한 국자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맛있는 좋은 균들이 또 발효를, 어, 또 숙성을 도와줄 거라고, 음, 이렇게 해서 쑥 넣어서, 아, 이놈의 형태 <laughs> 잘 섞어주고서 이제 잘 발효시켜 봐야죠. 그래서 간장 담그기, 예, 집간장 간장 담그기 끝이 났고요. 여기는 이제 어간장 <laughs> 맛있게 숙성되라고 어간장을 이제 한 국자 넣어줘야죠. 아, 그리고, 어, 지금 여기는, 어, 저번에, 예, 어된장 담은 거 한 달 됐어요. 근데 이제 메주가 불어갖고 지금 다 이렇게 튀어 올라왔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간장용, 아니, 된장용으로 담은 거나 물을 적게 잡았더니 메주가 다 잠기지도 않았지만 지금 불으면서 이만큼 또 더 올라왔어요. 그래서 뭐 눌러줄 수도 없고 해서 매일 한 이틀에 한 번이나, 어, 그렇게 요렇게 <laughs> 간장물을 여기다 부어주고 있습니다. 또 뭔지 모를, 어, 곰팡이들이 이제 떠돌아다니다가 여기다 이제 안착을 하고선 또 낮, 낮에 이제 햇볕 따뜻할 때 여기서 또 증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씻어주는 거죠. <laughs> 소금물에 잠겨서 곰팡이, 곰팡이들은 이제 물에 잠기면 죽으니까 거의 그런 식으로 이렇게 끼워주면서 어, 해주고 있어요. 한 열흘 있다가 요거는 꺼내서 어, 버무릴 겁니다. 요게 맛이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해요. 그래서 지금 어, 올해 <laughs> 된장하고 어, 간장을 다 담았습니다. 아이고, 하고 나니까 그냥 후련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어, 소금 어, 끓이거나 볶아서 담으시고요. 또 맛있는 장 담으시길 <laughs> 기원합니다.